학교 확정된 지 얼마나 된 거야? 한 사, 일주일?
네, 일주일? 네. 지금 근데 능곡고 삼십 명 정도 미달 났대요.
음. 아, 미달된다는 얘기 들었어요. 저도.
어떡해요?
네?
공부 잘하는 애들 막 오는 거 아니에요? 막 외고 자사고 막 이러면.
음. 미달은 미달일 뿐이지 뭐. 음, 하나가 안 나왔네. 뭐 내가 잘하면 돼요. 음. 단순한 거예요. 그냥 내가 잘하면 돼. 남들보다. 상대적인 거잖아요. 어?
어?
잠깐만. 어이쿠.
다 찍은 건데.
아, 그래요?
네.
오우. 안타깝네요.
와, 처참한데.
어?
응?
어, 처참할 때 맞아요. 뭐 너가 처참한 거라는 거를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 건 하는 거죠. 저 눈에 얘기지만 뭐 너한테 지금부터 뭐 백 점 맞아라고 <laughs> 그런 거 안 말합니다. 그리고 쉽게 말해서 지금 한 뭐 조금 약할 수도 있는데 뭐 진짜 뭐 다른 애들에 비해서 뭐 좀 낮게 말하는 것도 있긴 한데 뭐 진짜 잘하는 애들이야 뭐 지금도 뭐 팔십 점 나온 애도 있으니까. 근데 구십 점 넘는 건 쉽지 않아요. 학교 시험에서.
음.
어느 학교든 가든 구십 점 넘으면 거의 일 등급이에요. 웬만한 학교, 그러니까 시-, 정말 쉬운 학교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구십 점 넘으면 일 등급이거든요.
네.
학교에서 그 정도로 잡기 때문에. 능곡도 이번에 일 등급가 구십 안 됐어요.
아, 팔십 점짜리 땐 그 컷이에요?
음, 팔십 짜리긴 한데 좀 쉬웠거든요. 쉬웠는데 두 문제가 어려워가지고 그거 못 푼 애들이 다 날라가서 결국 답은 하나예요.
음.
그냥 쉬운 거 안 틀리고. 그
응?
어이쿠. 앞에가 좀 쉬웠는데 뭐 찍어 맞은 것 같은데. 오? 어, 근데 확실히 앞에가 그래도 좀 쉬워서 그런지 음.
네, 앞에는 좀 쉬웠었어요.
좀 더 잘 푸셨네요. 음. <clears throat> 그냥 너가 지금부터 뭐 한 칠십, 팔십 나오면 뭐 좀 네가 대단한 거지.
응.
뭐야, 벌써 이 정도 해놓고 칠십, 팔십 나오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지금 수준이네. 이제 너가 틀리면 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틀리면 안 되는 것. 네.
음.
음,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아, 이거는 그래도 이제는 아셔야 될 때가 됐다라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 여기는 딱히 몰라서 틀린 건 없죠? 근데 아까 이거 똑같은 걸 하나 계산을 틀리셨더라고요. 근거에서 잘 쓰신 거고, 그치, 여기까지는 잘만 했고, 두 근의 합 잘 썼고, 서로 간의 두 점, 최대값 잘했고, 근데 여기서 근거계수를 썼는데,
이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근과계수를 썼는데 이게 너무 복잡해졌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방향은 맞아요. 그러니까 뭐 방향성은 맞는데, 그러니까 근과계수를 쓰려면, 그러니까 봐봐요. 우리가 뭘 알아요? 그러니까 근과계수 십 번 문제에서 충분한 뭐 해석은 하셨으니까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 음, 그리고 알파 베타가
<clears throat> 삼, 사요.
어, 그러면 알파랑 베타가 같이 있는 식을 써야 되거든요.
음.
그쵸? 근데 이거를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일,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그냥 알파는 알파대로, 베타는 베타대로.
음. 그래서 여기 뭔가 이렇게 아, 곱했는데.
아, 그래요?
네.
이거 잘 봐요. 그러면 또 그것도 나쁘다고 얘기 못 하겠지만 이건데 뭐 얘네들 곱하는 거야 쉬워.
음.
뭐 이거 이렇게 알파 마이너스 일이랑 베타 마이너스 일 곱하는 건 쉬워요. 근데 너가 생각하기에도 얘네들을 곱하는 건 항이 어때요?
좀 많아요.
그쵸?
아무리 수학이 복잡한 식이라고 그래도요, 이런 식으로 두 개, 두 개짜리 곱하는 거 시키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너가 생각해도 야, 이건 너무 좀 너무한데? 라고 느끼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물론 저도 좀 그런 게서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건 안 나오지라는 게 너무 강해서 오히려 이런 거 곱하라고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틀릴 때가 있어요.
음,
왜냐면 아예 생각을 안 해버리거든요. 근데 웬만해서는 이런 걸 전개하라? 항 세 개짜리 세 개짜리를 전개해라? 없어요.
음.
곱셈이요. 여섯 번만 나와도 엄청 많이 나오는 건데 이건 총 몇 번 곱해야 돼요?
여섯 번이요?
그러니까 이거 총 몇 번 곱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게 총 아홉 번 곱해야 돼요.
어,
항만 몇 개예요?
아홉.
그치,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여섯 번 곱한다는 게 뭐냐면 항이 여섯 개 정도 나오는 게 거의 우리가 푸는 거에 거의 끝자락이거든요. 항 여섯 개짜리가. 근데 얘는 항 몇 개 나와요? 아홉 개 나와요. 이런 건 안 해요.
음.
그냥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전개를 하셨어야 돼요.
그 상태에서요?
네. 그냥 이 상태에서 전개를 하셨어야 돼요. 오히려 이거 전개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얘 전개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음.
전개했더니 어떻게 돼요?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플러스 아,
음. 음. 이렇게 되는데 얘네 마이너스 묶어주면 다 아는 것 같은데요?
플러스요.
항도 단순하고
음,
우리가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네.
음. 계산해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인수분해가 중요하긴 하거든요. 뭐 그 인수분해 엄청 중요하긴 해요. 저도 그 인수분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음, 너무 식이 복잡해지면 어느 정도는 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하셔야 돼요.
응,
응?
응? 뭔가 뭔가 잘못된.
어, 어디가 잘못됐을까요? 잠깐만. 알파 베타가 사인데
아,
여기서 이십칠, 아, 아니구나. 그거 그걸 계산한 게 아니구나. 이십칠 곱하기 삼십육에서 잠깐만. 이십칠 빼기 삼십육에서 마구
응.
얘는
어, 그냥, <clears throat> 어, 사 제곱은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얘가 얼마?
십육이 사, 육이. 아, 나오네요. 육십사.
육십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칠십사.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다음에는 안 틀리시는 게 맞고요.
응,
그냥 좀 생각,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너무 복잡하게 식이 너무 어, 길어지면 이런 선택을 안 한다.
응,
물론 이렇게 해서 답이 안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 답은 나오긴 해요. 그러니까 아마 답이 안 나온 거 너가 계산하면서 어디서 실수하거나 그랬을 거예요.
응.
답이 안 나오는 건 아닌데 항이 여섯 개 정도 되는 게 보통 거의 max거든요. 우리가 하는 거에서는. 그러니까 항이 너무 많아진다라고 하면 그냥 다른 쪽을 생각하시는 게 낫고, 그러니까 너무 복잡한 식까지 막 그 곱셈이 막 아무리 고등학교에서 문자 계산을 많이 한다고 해도 어, 너무 많은 곱이 되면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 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기억을 하셔가지고 하셨는데 그냥 웬만큼은 기억을 하셨는데 이제 정확한 기억이 아니어가지고 음 그냥 피엑스를 삼 엑스 플러스 일로 묶었을 때 몫을 큐엑스 하고 나머지를 R 이렇게 놨죠.
네, 맞아요. 응,
그쵸? 그쵸?
네.
그러면 똑같이 피엑스를 x 플러스 삼분의 일로 묶었을 때 음, 그러면 위에랑 아래랑 어때야 돼요?
응, 같아야 돼요.
음, 그러면 자, 몫을, 자, h 임사, 몫을 임시로 에이치엑스라고 놓고요. 나머지를 어, small r이라고 놓을게요.
응.
음, 구분을 하기 위해서. 얘랑 얘랑 어때야 돼요? 같으면 되죠.
네.
자, 얘랑 얘랑 차이가 뭐예요?
삼이요.
음, 그러면 요 녀석에다가 삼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되죠.
응,
그러면 여기 잠깐 쓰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삼분의 일 곱하기 삼.
응,
그러니까 저 밑에 식이 바뀌는 게 아니라 위에 식이 바뀌는 거예요. 위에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피엑스가 x 플러스 삼분의 일 곱하기 삼 큐엑스 플러스 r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자, 얘네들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자, 얘랑 얘랑 어때요?
같아요.
그럼 얘랑 얘랑